안녕하세요. K재봉틀 박경순입니다. 장마가 끝나고 나니까 지는 듯한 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더울 때는 체온을 1도라도 낮춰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많이 더울 때는 몸을 샤워를 하고 집안에 가만히 누워서 시원하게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온열 질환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있는 방석이나 또 옷 이런 것들을 시원한 소재로 바꾸면 좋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시원한 소재의 린넨으로 쿠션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쿠션은 이게 샘플이고요. 이 샘플대로 하겠습니다. 이제 사이즈를 잽니다. 사이즈가 가로가 50입니다. 세로도 50입니다. 50cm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 옆에 지퍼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게 일반 지퍼로 달려 있습니다. 지퍼의 길이를 한번 재겠습니다. 지퍼 길이는 40입니다. 그러니까 한 5cm씩 들어가서 된 거죠. 지퍼 길이 40. 자, 그러면은 이제 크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별도 패턴을 만들 필요가 없고, 가로 세로 50의 정사각형을 하나 만들고 시접을 1.5씩 하겠습니다. 시접을 1.5씩 해서 가로 세로 정사각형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지퍼가 달리는 곳은 마감돼 있는 이쪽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지퍼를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마감되어 있는 끝을 제외하고 1.5로 시접을 했습니다. 여기에 1.5, 1.5 해서 시접 포함해서 53cm를 그립니다. 마찬가지 여기도 시접 포함해서 53cm로 그립니다. 응? 시접 포함해서 53cm. 이것은 린넨이어서 린넨 소재가 좌우로 막 당기기 때문에 조심해서 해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가운데도 한번 재보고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가운데도 50이 나오나 안 나오나 한번 재봅니다. 다 50이 나옵니다. 당기든 어쨌든 50이 나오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시접이 1.5, 완성선은 안에 50, 50의 정사각형이고 시접선까지 포함하면은 53, 53의 정사각형입니다. 이제 이게 두 장이 필요해요. 앞뒤 한 장씩 두 장이 필요하니까 천을 두 겹으로 했습니다. 두 겹으로 해서 했는데 이 부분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여러 개를 한 번에 하게 되면은 밑에 것들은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만, 한 세트만 먼저 하겠습니다. 한 세트만 먼저. 자, 이 끝쪽 끝에 한번 떼봅니다. 여기가 53cm, 53cm 다 맞습니다. 꽂습니다. 핀. 혹시 잘못할 수 있으니까 잘못되지 않도록 핀을 꽂아서 하겠습니다. 안에 정사각형에 핀을 꽂습니다. 시접선은 잘라야 되기 때문에 꽂을 수가 없죠. 다 맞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천이 남는 거는 이렇게 두면 자꾸 밀려 내려가서 안 되죠. 원래 이렇게 해서 자, 남은 천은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서 움직이지 않도록 해놓죠. 자, 됐죠? 이제 여기서부터 자르겠습니다. 소위 재단을 합니다. 이렇게 가로 세로 53cm의 직사각형 쿠션 재단을 마칩니다. 자, 오른쪽에 이쪽은 마감 실이 있죠. 이쪽에서 40cm의 지퍼를 달겠습니다. 자, 40cm 표시를 해 놓아야 되겠죠. 5cm, 5cm씩 들어간 지점에 표시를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퍼 길이입니다. 40cm. 예. 지퍼 길이 40cm로 했습니다. 등받이 사이즈를 잽니다. 등받이 사이즈는 45입니다. 45cm. 가로 세로 45cm이고 여기에 지퍼가 있습니다. 35cm에 지퍼가 하나 달립니다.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시접 1.5를 더야겠죠. 1.5. 시접 1.5를 줍니다. 마찬가지 아래쪽에도 시접 1.5를 줍니다. 시접 1.5.
지퍼를 답니다. 지퍼는 달기 전에 달고자 하는 곳에 먼저 큰 땀으로 박아 놓습니다. 마지막 지퍼 마감하는 곳은 원래 땀으로 돌립니다. 핀을 뽑고 아래 위로 맞춥니다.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끝과 끝을 마주하고 이 지퍼의 끝과 이 천의 끝을 마주하고 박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지퍼 끝이 되는 지점입니다. 지퍼 끝이 되는 지점으로부터 한 1 내지 2cm 정도 더 내려가서 박습니다. 지퍼 이빨과 봉제선을 이렇게 맞추고 박습니다. 아래에서부터 위로 박습니다.
끝지점을, 지퍼의 끝지점을 맞춥니다. 여기에서부터 맞추고 여기도 끝지점을 맞춥니다. 지퍼의 끝보다가 한 1.5 내지 2cm 더 내려가서 박았습니다. 이제 4cm로 박았던 데를 땁니다. 큰 땀으로 박는 이유는 지퍼가 서로 이빨이 벌어지지 않도록 위치를 정확하게 잡기 위해서 큰 땀으로 박습니다. 그래서 박고 난 다음에는, 지퍼를 박고 난 다음에는 이 큰 땀으로 박은 부분을 떴습니다.
큰 땀으로 바닥을 하고 나면 이 고리를 위로 올립니다. 위로 올려서 이렇게 위로 올리고 나서 지퍼를 잠그면은 이렇게 잠궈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큰 땀으로 땀 부분 실밥을 오버락 대신에 지그재그로 박습니다. 길을 조금 날려야 될 것 같아. 길을 조금 날리고 또 를 이렇게 접어서 뒤집습니다. 쿠션 2개와 작은 방석 1개를 완성하였습니다.